다들 잘 잤어요? Good morning! Good morning! I love you! I love you! 베이비 영철이에요. 아가 영철이. 잘 잤어요, 다들? 아, 출근. 다들 오늘 다들 좋은 화이팅! 자, 새해 맞이해서 두 번째 출근. 그래요. 아침마다 일어나서 딱 해가지고 자기한테 주문을 외워보세요. 뭐라고? 화이팅! 화이팅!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 하면서 그냥 주문 외우다 보면 긍정 마인드가 생길 거예요. 긍정 마인드. 부정적인 걸 보지 말고 긍정 마인드. 알겠죠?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좋은 거예요. 긍정. 오케이? 긍정. 오케이? 절대 긍정. 절대 부정이 아닌 절대 긍정. 부정 마인드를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, 많은 분들이 지금 다 속고 있어요. 알겠어요? 속지 말고 딱 긍정적으로. 긍정 마인드. 자, 긍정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되기 바랍니다. 아, 그 얘기 해줄게요. 며칠 전에 뭐 성재 뭔데? 걔? 하여튼 유튜브로 해가지고 안경 껴가지고 겁나게 나를 해석하고 있어. 그런데 해석 겁나 못해. 맞히는 게 하나도 없냐. 당연하지. 왜? 이 머리로 해석하잖아. 가슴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지는 머리로 해석해. 그래서 사람을 내면을 못 봐. 야, 똑바로 해, 똑바로 해. 알았어? 해석하려면 똑바로 해야 되냐? 그 뻑가는 예전에 잘 해석하다가 또 갑자기 또 이게 바뀌었어 또. 어? 형을 또 까. 이놈 새끼. 뻑가야! 뻐근, 뻐근. 너 열심히 하는 건 알아. 아는데 너도 보더라도 너무 머리로 해석하지 마. 가슴으로 해석해. 알았어? 가슴으로. 영철이 형이 얘기한다. 귀염둥이, 귀염둥이. 나중에 소주 한잔 하자. 뻑가야, 넌 나쁜 놈은 아닌 것 같아. 뻐근. 알았어? 귀염둥이. 자, 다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아, 목소리 너무 커서 죄송해요. 또 텐션 또 올랐어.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이렇게 목소리 큰 이유는 자기 자신한테 주문을 거는 거예요. 아침마다 일어나서 조금 자기 자신한테 다시 한번 힘내라고 응원을 해주세요. 알겠죠? 각자 화이팅 합시다. 우리 아가 영철당님들 화이팅! I love you! 아가 영철당님들 화이팅! 그리고 저를 싫어하시는 안티팬들도 화이팅! 화이팅! 하십시오. 예, 조대꾸알, 조대꾸알, 조대꾸알.
자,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, 예, 목소리 또 너무 컸죠? 이거 있잖아. 볼륨 왔다 갔다 해야 하느라고 <laughs> 힘들었을 것 같아요. 미안해요. 네. 이제 좀 목소리 좀 더 낮출게요. 미안합니다. 네. <laughs> 충분히 들린다고 그랬어요. 내가 귀가 안 들려. 진짜, 진짜 귀가 안 들려서. 네, 알겠어요. 하여튼 좋댓구알, 좋댓구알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럼 오늘 하루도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라마 끄고 가면서 하면 정신없어. 자, 좋은 하루 되세요. 빠빠이. 화이팅! 힘내요. 어려운 거 다 이겨낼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젊은이여 일어나.